안녕하세요. <laughs> 진짜 오래간만에 농장 들렸습니다. 한 거의 이 주 가까이 된 것 같아요. 그 사이에 단풍나무 씨앗이 엄청 떨어졌네요. 이거 여기 떨어지면, 여기는 노지다 보니까 단풍나무 씨가 발화가 잘 되더라고요. 틈나면 이거를 좀 치워줘야 되는데 지금 손이 바빠요. 그리고 여기 아메스트로 제가 실생을 좀 어린아이들을 저렴하게 데려온 게 있는데 예뻐. 어쨌든 좀 짱짱하게 잘 컸어요. 가시가 잘 돋았습니다. 아파요. 이렇게 하면 찔려요. 그리고 아이들이 아까 저쪽에 그 여기 하나 잘못되고 다른 아이들 다 괜찮습니다. 여기 빈자리 하나 나왔어요. 나오고 다른 아이들은 잘 버텨주고 있고, 제클리. 제클리가 하나, 둘, 셋, 네 개인데 원래 얘가 제클리가 굉장히 얼굴 멋있어요. 멋있는데 아, 요거를 좀 분갈이를 가을에 해줘야 되겠죠. 지금은 좀 힘들고 가을에 해서 뿌리를 겨우 내리고 있는 것 같아. <laughs> 겨우 내리고 있어요. 음, 그리고 아, 얘 뭐지? 물이 약간 들었는데요. 아이들이 지금 의외로 잘 견뎌주고 있어요. 이름도 없네. 잘 견뎌주고 있고, 저쪽에 하나 잘못된 애 있고, 저쪽에 그 작약이 하나 잘못됐더라고요. 여기가 작약이 있습니다. 작약. 작약이 물들면 되게 예뻐요. 아유, 요 아이는 옆에 제가 작약은 다 외두만 있는데 새끼를 하나 달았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이뻐라 이뻐라 해줬더니 자기 옆에 새꼬가 하나 없어졌어요. 베르테르는 물이 다 빠져서 이렇습니다. 그때 되게 빨개가지고 예뻤었잖아요. 요게 계절 따라서 색이 많이 올라오나 봐요. 아이, 지금 단풍나무 씨앗 걷어내기만 해도 바쁘네요. 아이고, 요거 좀 불안한데? 요런 거는 좀 자연적으로 말르라고 그냥 두셔도 됩니다. 여름에 불안하게 벨루치 불안하게 억지로 떼실 필요는 없어요. 이야, 사십팔 도까지 올라갔었어요. 비 오고 그래서 좀 괜찮을까 했는데 꼭 그렇지만도 않나 봐요. 아유, 너무 떨어졌네. 단풍나무 씨 예쁘다.
잘 커주고 있어요. 잘 커주고 있어서 다행이다 싶어요. 어쨌든 핫세, 핫세 예쁘죠? 색깔이 좀 특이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제가 기피제를 뿌렸는데 소용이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요거 저쪽에 이거 화이트팜인데 와 <laughs> 여기가 못 봐서 얼굴이 못난이 됐죠. 쌩얼인데 이쪽으로 좀 돌려놔야 돼요. 햇빛이 저쪽에서 피니까 이쪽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원래 저쪽에 있는 애인데 작약인데 이렇게 좀 망가졌어요. 망가졌고 이쪽에 엘사 철화 그 막 안에서 삐쩍 말라가지고 있는 아이 내놨더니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. 이것도 엘사입니다. 상토에 있는데 엘사는 여름에 커요. 그래서 분갈이를 안 하고 여기다 뒀습니다. 잘 크고 있네요. 그리고 저쪽으로 얼른 좀 가볼게요. 아이들 이쪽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쪽에도 아이들이 건강하게 잘 있어요. 이쪽에선 얘 하나만 잘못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몽골이라는 아이의 몽골이. 저 아이는 몽골이, 이것도 몽골이 에이타입. 근데 생각보다 자구를 얘가 많이 달아주나 봐요. 여기 먼저 나온 아이가 목대가 고사가 돼서 제가 이렇게 좀 따가지고 이렇게 올려놨는데 뿌리를 내릴지 모르겠어요. 야, 예쁘죠? 음. 아우, 이게 꽃이 진짜. 이거 제가 지난 한 이 주 전에도 이러, 약간 이거보다는 좀 덜 오므려진 요런 아이들을 보고 갔는데 아직도 안 폈어요. 이게 흙이 별로 좋지 않아서 그러나. 아, 이러고 멀로 이 저기 칠복수, 칠복수도 잘 크고 있네요. 잘 크고 있고 아이들이 <laughs> 자구를 많이 달아줬어요. 제가 얼핏 얘기했잖아요. 이게 정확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이들이 힘들 때 자구를 더 잘 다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느끼기엔. 그래서 <laughs> 이렇게 얘는 좀 꽃피는 거 보고 싶어서 안 꺾을게요. 이렇게 보고 저쪽에 아이들도 꽃대 좀 꺾어주고, 이게 양노가 꽃대가 다 올라왔네. 요거는 제가 다 떼어주고 갈게요. 양노는. 양노가 원래 이게 합식하려고 그랬는데 진짜 옛날 다육이거든요. 양노. 요즘은 좀 보기 힘들더라고요. 근데 어디서 팔아가지고 제가 데리고 왔던 것 같아요. 와, 이것도 이거 이거 오, 뿌리 내렸어요. 아우, 짱짱해. 얘는 좀 더 꺾어다 심어야 될 것 같아.
이 아이도 꽃대는 다음에 와서 좀 꺾어줄게요. 아, 잘 크고 있습니다. 이게 하우스 바로 앞쪽에 있는 아이들이에요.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, 멋있어. 감사합니다.